네, 달캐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또 이렇게 저랑 함께, 어, 캐나다의 자연을 함께 드라이브 하면서, 네, 또 캐나다 이민 관점에서 본 캐나다에 대해서 한국인 관점이죠. 결국은 이민자 관점으로 또 한국인 관점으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되게 경치가 좋죠? 여기가 지금, 어, 구월 정도에 위슬러 빌리지입니다. 혹시 밴쿠버 캐나다 쪽 그 예전에 동계올림픽 열렸던 위슬러라고 혹시 아시나요? 스키 리조트인데요. 지금은 이제, 어, 거의 여름 마지막 겨울, 아, 초 가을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눈은 없는데 여기가 원래 눈이 많이 오는 곳이고요. 아, 경치가 되게 좋습니다. 어, 여름에나 이럴 때도 그냥 한번 드라이브 오셔서 해도 될 정도로 여기가 드라이브 코스로 굉장히 유명해요. Sea to Sky라고 하고요. 밴쿠버 시내에서, 어, 위슬러 가는 그 길까지만 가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이미 여기는, 어, 약간 이렇게 가을색이 보이네요. 네, 여기 위슬러 빌리지입니다. 제가 또 오늘 이렇게 영상은 한 십칠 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항상 이렇게 말할 것들을 적어 놓고 또 이렇게, 어, 얘기하다 보면 갑자기 할 말들이 많아져요. 그래가지고 항상 못 끝내는데, 그래서 오늘은 본론부터 빨리 들어가겠습니다. 경치 여러분들은 계속 구경해 주세요. 음, 네, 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캐나다, 어, 이민 올, 이민이라는, 캐나다 이민이라는 관점에서, 어, 장점이 캐나다가 뭔가, 또 그 장점의 반면에 단점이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얘기해보고 있어요. 지난 시간에 계속 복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캐나다 하면 복지죠. 그래서, 어, 좋은 복지들이 많아요. 일단 무상교육, 뭐 일단 고등학교까지는 뭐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여기도 그렇게 하고 무상교육이고요. 아, 물론 사립으로 다니는 경우는 또 다른 얘기지만, 그 다음에 이제, 어, 영어를 같이 뭐 배울 수 있으니까 사교육이나 이런 영어에 관련된 사교육은 조금 적어지겠죠. 그것도 꽤 많이 아낄 수 있고요. 아이를 가지신 분들은. 어, 복지 면에서는 이제 제가 최소의 복지라고 그랬죠. 어, 복지, 사람들이 생각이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는, 와, 복지가 좋다 그러면은, 와, 이제 완전 천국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완전 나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최소 인간의, 어, 인간, 어, 권리에 대해서, 인간, 인간, 음, 인간성, 인간성? 음, 그걸 뭐라고 그러죠? 하여튼 인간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복지입니다. 그래서, 어, 막 대박 복지 이런 뜻은 아니고요. 어, 이런 경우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뭐 아버지나 어, 아버지가 아파요. 제가 이제 그리고 자식이 뭐 한 두세 명 있어. 어, 근데 아버지가 암에 걸리셔가지고 회사를 그만두게 되셨어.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 가정은 이제 저희 아이들 엄마들이 책임져야 되겠죠. 그러면서 근데 이제 제가 막 부어도 어, 막 돈을 벌고 막 그래도 병원비 충당이 안 돼. 뭐 이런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그게 뭐 일을 열심히 하든 안 하든 일단은 돈이 없어서 암이 걸리는데 죽는 경우는 뭐 병원을 안 가면 죽겠죠. 그렇지만 이제 어 병원을 어 누구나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 치유가 가능하다. 그것 때문에 뭐 파산에 이르거나 이런 경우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권으로. 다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많은데 또 하나가 있어요. 어, 또 하나가 이제 교육이죠. 교육은 이제 대학교 갔을 때 물론 대학비가 여기도 한국처럼 뭐 한, 어, 한 학기 아니죠. 한 학기는 아니지. 한 오륙백 정도 들죠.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오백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사 년제가. 어, 여기가요. 아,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가 이제 완전 위슬러 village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위슬러 힐이, 위슬러 산이 있고, 일단 블랙홈 산이 있, 있습니다. 저 앞에 보시면 지금 자전거, 어, 많이 타고 다니시죠? 이게 뭐냐면 그 곤돌라가 여름에 계속 운영을 해요. 관광을, 어, 오신 분들도 곤돌라 타고 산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겨울에는 그게 스키 곤돌라죠. 근데 이제 여름에는 그 저기 이런 스키장을 그냥, 어, 스키를 타는 게 아니고 자전거로, 산악 자전거를 탑니다. 그래서 내려오고 그런 거 하고, 동네, 위슬러 동네 자체에서도 자전거 트랙 할 수 있는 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음, 위슬러는 하여튼 사계절 다 바쁩니다. 여기는 지금, 어, 주차장 뭐 이런 걸 찾고 있는데요. 하여튼 위슬러 빌리지 아닙니다. 여기 보면 이제, 어, 페어몬트도 있고, 어, 포시즌도 있고, 뭐 근데 이렇게 있는데, 하여튼 이 타운이 위슬러만의 특유의 타운이기 때문에, 어, 그, 어, 분위기를 깨, 깨지, 깨뜨리지 않을, 않는, 어, 선에서, 어, 호텔들이 지어지고 있어요. 되게 이쁘죠? 골프장도 많습니다, 여기. 네. 아, 저기 보니까 빨간 단풍도 보이네요. 되게, 어, 흔하지 않는 일입니다. 네, 하여튼, 어, 그 대학교도 이제, 어, 정부에서 돈을 꿔줍니다. 어, 무이자로. 그리고 졸업을 하면 갚는 거라서, 어, 네, 그게 좋은 거죠. 일단 누구나 돈이 갑자기 집에 없다고 해서 대학을 붙었는데 못 가거나 이런 정-, 경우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갚아야 되죠, 나중에는. 그치만 무, 어, 무이자로 빌려주는 게 어딥니까? 정부에서 은행이랑 껴서 빌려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무이자입니다. 졸업하면 딱 그때부터 이제 낮은 이자로 이제, 어, 갚아 가야 되는데, 어떤 친구들은 이제 일, 그래서, 어, 알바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충당해 가고, 또 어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뭐 장학금 받아서 그걸로도 이제 또 하고 그런, 그런 충당하고 그렇죠. 아, 참고로 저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장학금 잘 몰라요. 자전거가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타고 그렇습니다. 이 동네 걸어다녀도 참 좋습니다. 네, 그, 그런 복지들 굉장히 좋은 거 많습니다. 그 외에도, 어, 이번 코로나에서는, 어, 직원, 그러니까 자기가 직장이 잘리면 이제 정부에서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자기가 받던 돈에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처음엔 백 퍼센트, 그 다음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월급을 받을 수 있고요. 뭐, 육아휴직 그런 것도 당연히 받죠. 그 다음에, 그래서 남자 한 번, 여자 한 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쓴다고 하고요. 어, 또 뭐냐, 아이 낳으면 돈을 또 받죠. 한국도 받죠. 그렇지만 여기는 이제, 어, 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한 명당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그리고 두 명이면 이제 백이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인데, 세 명이면 이제 다둥이라고 해가지고 이백만 원, 어, 이백 한 얼마 받나? 제가 아직 애가 없어가지고, 어, 모르는데, 하여튼 분유값이 열여덟 전까지 나옵니다. 뭐 그런 것들 좋, 좋죠. 어, 뭐, 어, 그러니까 완전 대박, 이걸로 내가 뽕을 뽑겠다, 뭐 이런 식의 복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권은 괜-, 어, 괜찮게 갖췄다. 병원도 그렇고. 또 뭐가 있을까? 어, 뭐 주마다 또 다르겠지만, 아, 그리고 이제 세금을, 그러니까 많이 번 사람은 세금을 많이 내고 조금 적게 벌었다 하시는 분들은 아, 일 년마다 이제 세금을 좀 많이 냈다 싶으면 좀 돌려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 년마다 정산을 하고요. 저 앞에 왼쪽으로 보이는 게 포시즌이고요. 네. 좀 가다 보면 왼쪽으로 보이는 게, 어, 페어몬트입니다. 여기가 블랙홈이라서 아주, 어, 겨울에는 이게 비쌉니다. 스키장이 오픈했을 때는. 어, 이번 코로나 예를 좀 들면요. 아, 이제 위슬러 빌리지에서, 음, 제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다시 밴쿠버 쪽으로 갑니다. 오른쪽으로는 이제 바다가 보일 거고, 또 바다, 어, 보일 때마다 저기 차들이 서가지고 저 앞에 산들 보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어, 또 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밴쿠버 쪽으로 이제 향해서, 어, 돌아가는 길입니다. 온 길 똑같이 가는 거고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드라이브 코스로 왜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어, 영상을 보시, 시청하시면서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음, 이번 코로나, 코로나를 예를 들자면 코로나에서 어차피 정부가 어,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개인 사업자들이 좀 힘들면 직원들이 잘리잖아요. 그러면 기-, 직원들이 잘리면은 정부가 어차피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너네들이 열, 조금 열고 있으면, 어, 우리가 직원 인건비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정부가 해결해 줄게 해가지고 현재 십일월까지도 계속 그 모든 개인 사업자들이 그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가 어, 어, 물론 미국 지금 봉쇄도 생겨가지고 미국도 봉쇄 생기고 미국이 좀 심했잖아요, 코로나가. 그래서 그것도 지금, 어, 보더를 닫고 있고 이래가지고 캐나다도 굉장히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어, 근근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정부가 그렇게 좀 지탱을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죽지 않을 만큼만, 어, 그것 때문에 어, 막 목숨을, 어, 막 파산하고 목숨을 잃고 막 이러지 않을 경, 정도의 보장권은 다, 어, 정부가 해줍니다. 너무 막, 어, 막 흥청망청, 어, 복지가 막 풍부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노후돼도 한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그 사이가 나와요. 본인이 일을 했든 안 했든 정부에서 항상 나오는데, 문제는 그게 이제 캐나다 정부도 이제 돈이 없고 또 하나가, 어, 예전보다는 어, 물가가 많이 올라서 그거 갖고 조금 힘들다는 게 요즘 여기서도 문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런 복지들이 있어요. 그 외에도 더 있는데 제가 갑자기 또 다 나열하려고 하니까, 어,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요지는 근데 사실 복지가 좋다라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요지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지금 밑밥이고요. 복지가 좋은데, 어, 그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제가 어느 나라를 또 비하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들어주세요. 저희 나라가 예를 들어 칠십 년대든가 그, 아, 심지어는 팔십 년대까지도 그래요. 좀 더 써서 구십 년대 초반까지, 아이엠에프 전까지 그래요. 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뭐 구십 년 초반까지면 이런 복지가 진짜 천국이죠. 저희 나라 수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당시를. 그 당시에는 이런 복지면은 진짜 천국이죠. 어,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지금 이런 것들을 지금 이민 오시거나 조금 근래에 오신 이민자들한테 이게 와 대박이지 않냐 복지 이러면은 다들 야 그게 뭐가 대박이냐, 한국에서는 어, 뭐 하여튼 그런 한국과 비교를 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생활 수준이 이만큼 올라왔다라는 거를 사실, 어, 무시할 수 없는, 어, 것이, 어, 사실입니다. 한국이 많이 발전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이 예전이랑 지금이랑 동일한데 캐나다가 어, 그렇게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잘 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그냥 인도, 인도도 뭐 잘 사는 사람 많지만 인도에서 제가 막 못 살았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 이민이 어떻게 됐네. 혹은 뭐, 혹은 refugee들 있잖아요. 뭐 시리아 난민들, 아니면은 뭐 필리핀에서 진짜 가, 개, 어, 뭐 가정들을 많이 이끌죠. 첫째들이. 그런 친구들이 여기 와가지고 노동, 인권, 인권, 인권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시간당 수당도 높고, 어, 자기, 어, 의료 비용은 할 필요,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어, 그, 그런 나라 분들한테는 지금, 어, 캐나다가 굉장히 천국입니다. 가장 선호하는, 이민 가고 싶은 가장 선호하는 그런 나라라고 해요. 어, 이해되시겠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지금 저희가 잘 살아서 그런 거지, 어, 우리도 옛날 같았으면 캐나다가 굉장히 메리트 있는 나라긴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이 시점에서는 아마 이런, 음, 복지들이 메리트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복지라고 해봤자, 어, 병원 가도, 어, 응급실을 가도 기다리는 나라고요, 여기는. 왜냐면 다들 똑같이, 어, 의료를 무료로 받으니까. 어, 저, 그것도 생각해야 돼요. 의사들은 한정돼 있고 자원은 한정돼 있고, 어, 그 의사들 자체도 인권들이 다 보장돼서 뭐 사십 시간 일하는 거 이런 거 다 보장돼 있는데 누가 자기 그런 그 인권을 포기하면서 사람들을 더, 어, 치료하고 싶고 그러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인권이 보장되는데, 어, 그런 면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주로 엄청 기다리고요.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 수술 같은 경우도, 어, 뭐 육 개월, 일 년은 기다려야 됩니다. 간단한 수술도. 어, 그리고 나이가 드신 분들 먼저 순으로 하기 때문에 급하면 또 급하게 또 수술을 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어, 얘가 아파가지고 수술, 맹장 수술을 하나 하는 것도, 하는 것조차도 엄청 기다립니다. 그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한국에서 하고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면 한국은 돈을 내면은 그냥 싸게 하니까. 아, 그런 면들, 그리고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 뭐 여기는 그런 거 하려고 하면은 그게 국가 돈이기 때문에 또 안 해주죠. 이런 거를 보면 여기 시스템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공평하게 복지를 받으면 당연히, 그리고 인권들, 의사 인권들 중요한 거잖아요. 어, 어차피 그 사람 그만큼 일해도 똑같이 버니까 세금 더 많이 띈다고 그랬잖아요. 의사들은 아마 오십 퍼센트, 번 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뜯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저라도 제, 어, 그 워라밸을 지키면서 하겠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다. 나뿐만 아니라 그런 것들을 인지를 하시고 복지를 그런 관념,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복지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또 할 말이 많고, 어, 나쁜 점도 많아요. 그렇지만 관점이 그렇게 보시면 안 된다. 어, 우리가 칠십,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반에서 만약에 이민 왔을 그 시점에서 관점으로 캐나다를 바라봤으면 캐나다는 그때랑 뭐 바뀐 게 별로 없거든요. 어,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랬습니다. 그때는 아마 모든 한국 사람들조차도 캐나다가 정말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아니면 지금 인도에서 오는 친구들이나 혹은 아프리카 난민들, 심지어 북한에서도 여기 난민을 이제 받아들인다고 하네요. 캐나다에서. 어, 어, 탈주, 아, 탈, 탈, 탈북하신 분들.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기본권을 다 준다고 하니까 알겠는데, 자, 캐나다가 이제 싫어질 때쯤, 예, 캐나다의 복지가 좀 너무 답답하다라고 하, 느끼시는 분들은 이미 잘 사시는 겁니다. 왜냐면 여기는 이제 동등한 복지이기 때문에, 어, 서로가 조금 불편한 거죠. 대충 시점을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인도나 필리핀 친구들한테는 아직까지도 진짜 천국 같은 나라입니다. 아, 또 이렇게 십칠 분이 금방 가네요. 아, 제가 아직 더 안 끝냈는데, 네, 또 다음 영상에서 제가 계속, 어, 얘기를, 어, 이어갈 것 같아요. 제가, 어, 말을 굉장히 빨리 하는데도, 아, 참, 이게 <laughs> 시간이 모자랍니다. 아, 또 죄송합니다. 하여튼 다음 영상 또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아, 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특히 구독이 좀 모자랍니다. 아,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시청해 주셔서